그럼 시작해볼게.
그러면 나중에 씻어야겠네.
아니야, 그냥 씻어. 씻어도 상관없어. 지금 시간이 몇 시? 그냥 지금 안 씻고 싶어서 <laughs> 내 핑계 대는 거 아니야? <laughs> 안녕, 나야 야루미루. 지금 여기는 부산이고 오늘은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날인데 어차피 이따가 저녁 비행기여가지고 시간이 좀 있단 말이지. 그래서 같이 준비를 하고 호텔을 나서서 마지막으로 부산을 둘러보고 돌아가면 돼. 근데 사실 어제도 찍었거든? 근데 어제는 날이 너무 맑은 거야. 그래서 이 호텔이 통창이라서 빛이 너무 들어와서 계속 막, 아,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어떡하지? 이 말만 하느라고 제대로 된 내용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오늘 다시 찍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비가 오네. 오늘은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랬거든. 그래서 여기도 비가 와. 그래서 날이 굉장히 흐려. 그래서 방이 그렇게 덥지 않아 지금. 근데 아무튼 이 호텔 view는 되게 좋거든. 한번 좀 보여줄까? 짜잔! 이런 광안대교가 바로 보이는 view. 아, 근데 날이 오늘도 맑았으면은 방은 더웠어도 view는 되게 좋았을 텐데. 제일 먼저 라네즈 크림스킨. 이번에는 화장품을 다 샘플을 갖고 왔거든. 얘가 일 때문에 먼저 부산에 와서 하루 자고 그 다음에 일 보고 그날 이제 두목이랑 후라미가 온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일 때문에 온 거라서 차를 타고 이제 내려오는데 일할 때 쓸 뭐 다른 집기들 때문에 짐을 실을 때가 공간이 마땅치가 않아서 그 기내용 캐리어에 나는 이제 하루 더 있었으니까 3박 4일이지. 3박 4일 짐을 다 쌌어야 됐거든. 근데 내 기준에 지금 11월이지 가을 겨울 시즌에 3박이다. 그러면 무조건 수화물 <laughs> 캐리어에 짐을 이렇게 해야지 뭔가 내가 양껏 챙겼다, 맘껏 챙겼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기내용의 모든 거를 다 싣고 오느라고 지금 이 파우치에 기초 제품이랑 메이크업 제품이 다 들어있어. 그래서 그 말은 메이크업도 굉장히 간략하게 할 거란 얘기지. 근데 비가 점점 많이 오나봐. 이제 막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
그니까.
근데 나 여기 오랜만에 왕건이가 났는데 여드름 터져가지고 후람이 반창고 있어? 이게 짐을 적게 싸온 폐해야. 짐을 쌀 공간이 많았으면 내가 분명히 듀오덤도 챙겼겠지? 그러면 이렇게 여드름이 터졌을 때 여기다가 딱 붙일 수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어, 고마워. 뭘 봐. 에센스도 샘플지를 갖고 왔는데 안 발라도 될 것 같아. 부산이 생각보다 춥지가 않아. 그 다음에 코스알엑스 시카크림. 내가 이번 달 초에 나 뭐지? 모더나 부스터샷을 맞았거든? 나는 저번에 얀센을 맞았었잖아. 근데 너무 또 걱정이 되는 거지. 프람이나 두목 애들 막 1차, 2차 맞는다 그럴 때는 막 <laughs> 나는 한 번만 맞으면 되는데 막 이러면서 <laughs> 비웃었는데 내가 또 맞게 될 줄 몰랐지? 근데 아무튼 맞았거든? 근데 내가 얀센 때 너무 아팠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모더나는 별로 안 아팠어. 원래 맞는 양의 반만 맞는다고 하더라고, 부스터샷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팔만 좀 아팠어. 이렇게 못 들고 만지면 아픈? 근데 아예 안 아픈 건 아니고 약간 이렇게 그날 열이 좀 나는 것 같다 그러면 바로 타이레놀 먹고, 조금 머리가 띵한 것 같다 그럼 바로 타이레놀 먹고 이래서 괜찮았는데, 근데 오히려 얀센 때는 팔이 아픈 걸 몰랐어. 왜냐면 팔 빼고 다 아팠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는 타이레놀을 먹어도 약발이 듣지가 않았었거든. 그래도 막 기를 쓰고 이렇게 부스터샷까지 맞은 거는 내년에 좀 어디라도 여행이라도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맞은 건데, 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그것도 글른 것 같아. 아이크림은 AHC 타임 리와인드 리얼 아이크림 포 페이스. 아이크림은 샘플이 없어서 그냥 본품을 갖고 왔어. 오늘은 적당히 발라야지. 어제 잘 안 보여가지고 많이 발랐다가 프라미한테 욕먹었거든. 아, 근데 진짜 이제 내일 모레다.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내일 하루 있고 그 다음날, 그러니까 내일 모레 이제 모발 이식 보강이거든. 왜 스케줄을 이렇게 잡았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됐어. 그래가지고 지금 마음이 되게 무거워. 내가 재밌게 놀면서도 <laughs> 약간 마음의 한켠에 이 무거운 마음이 있는 게 모발 이식을 해야 된다는 이 부담감 때문인 것 같아.
걱정 인형이 어?
<laughs>
왜 이렇게 잡아가지고 걱정을 걱정을 계속 하냐고.
그러니까.
걱정 인형아.
근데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될 텐데. 야, 나 근데 큰일 났어.
왜?
너무 배고파.
나도 좀 배고파, 근데.
선크림은 오가나셀 펩타이드 데일리 톤업 선크림. 근데 그저께 이제 얘네를 오후에 만나가지고 밥을 먹는데 광안리에서 무슨 조개구이를 먹었단 말이야. 근데 진짜 너무 맛이 없었어. 진짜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근데 나는 사실 그날 이제 아침에 일하기 전에 돼지국밥을 먹고, 그날 점심에 일이 끝나지 않아서 순대국밥을 먹고 <laughs> 근데 그 두 개가 다 별로였거든? 모든 국밥집이 다 맛있을 순 없겠지. 하지만 그 두 개가 다 그냥 그래가지고 좀 저녁에는 되게 맛있는 걸 먹고 싶었는데 조개구이가 너무 별로였어. 그래가지고 이번에 너무 맛이 없는 것만 먹는다 이랬는데 어제 먹은 것들은 다 맛있었어. 아침에 밀면 먹고, 맞아, 커피 마시고, 거기에 케이크, 레드벨벳 케이크도 맛있었어. 브런치를 먹었지. 근데 2시가 넘어서 먹었는데 왜 브런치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브런치인 척하는 런치 같은 거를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어. 그것도 맛있었고, 그리고 저녁에 두목이 전에 먹어보고 맛있다고 했던 삼겹살집에서 고기를 먹었는데 고기도 맛있었어. 근데 별로 입맛이 없었는데 또 먹으니까 들어가더라고. 고기 먹으러 가자고 해가지고 막 가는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배가 안 고픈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배가 안 고픈데 고기를 먹을 수 있을까? 그랬는데 또 쑤시니까 들어가더라고. 그리고 이게 배가 부른 게 아니고 아까 프렌치 토스트 막 점심에 브런치 이런 걸 먹어서 속이 더부룩한 거였어. 그래서 고기로 이렇게 꾹 눌러준 거지. 저기요, 이렇게 도촬하시면 안 되시거든요. 쿠션은 퓌 쿠션 글래스 3호 내추럴 글래스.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이 쿠션이 진짜 너무 좋아. 일단은 좀 촉촉한 쿠션인데 모공도 잘 커버가 되면서 피부 표현이 딱 내가 좋아하는 은은하게 글로우함이 돋보이는 그런 쿠션이고, 진짜 틴트색만 잘 뽑는 게 아니고 이 쿠션 컬러도 진짜 너무 잘 뽑아서 얼굴을 딱 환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3호가 제일 어두운 컬러인데도 나한테 조금 밝더라고. 살짝 클로즈업을 해서 발라볼게. 이렇게 말해서 약간 이게 광고 같겠지만 광고는 아니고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는데 보내주신 지가 됐거든? 근데 내가 요즘은 쿠션이나 뭐 그런 거 단독 리뷰보다는 이렇게 겟레디에서 녹여내는 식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따로 리뷰를 안 찍고 그냥 쓰고 있었거든. 겟레디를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는데 <laughs> 정말 나가야 되는 날에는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겟레디 찍을 시간이 없고, 약간 집에서 그냥 안 나가는 겟레디 이런 식으로라도 찍자 했을 때는 좀 귀찮기도 하고, 그리고 갑자기 또 무슨 일이 생겨서 못 찍고 이래가지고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부산 여행 올 때는 다른 베이스 하나도 안 챙기고 얘만 챙겼거든. 요즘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녀야 되잖아. 지속력도 좋고 마스크의 묻어남도 글로우 쿠션인데도 묻어남이 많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그동안 글로우 쿠션을 마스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좀 쓰지 못하는 그런 갈증이 있었는데 그거를 되게 싹 해소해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 컬러 되게 예쁘지? 목이랑 좀 이렇게 연결이 좀 약간 부자연스러워. 좀 밝아서. 근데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좀 밝긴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따가 쉐딩으로 조절을 해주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아쉬워. 이것보다 하나만 더 좀 어두운 컬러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안 바른 쪽, 바른 쪽. 모공 커버도 되게 잘 됐지. 그리고 요런 붉은기 커버. 근데 부산여행 지금 하면서 브이로그도 찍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브이로그 좀 망한 것 같아. 내용이 없어. <laughs> 보통 여행을 가면은 이 메모리 카드를 하나를 좀 이렇게 바꿔야 될 정도로 많이 찍을 경우가 많았었는데, 내가 어제 찍었지만 망한 그 겟레디, 그리고 약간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 면도 관련 영상도 하나를 찍었거든? 근데 그거에다가 브이로그 같은 거까지 했는데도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남는단 말이지? <laughs> 그러면 뭔가 되게 분량이 없다는 얘기거든. 뭐 짧게라도 올려야지. 왜냐면은 모발 이식하면은 또 한동안 새 영상을 찍지 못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러면 오늘 찍은 겟레디랑 면도 영상도 최대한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그리고 이런 브이로그 같은 거, 그리고 찍어놨던 밀린 막 여름에 반팔 입고 다니던 그런 브이로그라도 끌어 끌어 모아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갖고 내가 웬만하면은 부산 여행을 1편, 2편으로 <laughs> 나눠서 쪼개기 편집을 해서 하려고 했는데 지금 딱 분량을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안 될 것 같아. 이마는 여기 퍼프에 남은 양으로 그냥 살짝씩만. 파우더는 메이크업포에버 UHD 프레스드 파우더. 집에서 이 쿠션 쓸 때는 파우더를 잘 안 했거든. 근데 부산이 생각보다 좀 덥고 <laughs> 그래가지고 파우더를 살짝만 해줘야 돼. 코 옆에, 그 다음에 이마, 그리고 여기 눈꺼풀이랑 눈썹 있는데 쉐딩은 페리페라 잉크 브이 쉐딩 헤이즐 그레이 컬러. 이 브러쉬의 <laughs> 반대편으로 전체 컬러를 이렇게 쓸어서 여기 일단 턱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지금 내가 쓴 쿠션이 컬러가 살짝 밝은 편이잖아. 그럴 경우에는 나는 여기 쉐딩으로 좀 컬러 조정을 하는데 약간 턱만 했던 쉐딩을 이 앞쪽까지 이렇게 끌어와. 이 부분이나 뭐 콧대 이런 부분은 좀 밝아야 되는, 그래야지 음영이 있는 그런 부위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를 놔두고 쉐딩을 살짝 뭐 파우더인 것처럼 이렇게 눌러줘가지고 컬러를 살짝 톤을 다운시켜줘. 턱은 많이 쳐야 되니까 한 번 더. 그 다음에 이 아래턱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쉐딩까지 하고 나면은 이 쿠션보다 쉐딩이 더 많이 묻어나는 것 같아, 마스크에. 그 다음에 코 쉐딩을, 어차피 섀도우도 하나도 안 가져왔거든. 보통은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 하나 정도는 들고 오는데 도저히 자리가 없어서 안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냥 요 쉐딩으로 요 눈 음영까지 다 주고. 와, 근데 너무 지금 약간 어두워가지고 거울로 잘 안 보여. <laughs> 화면이 더 밝아서 화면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잘 보이네. 코끝이랑 이렇게, 그리고 여기 중간에도 한번 싹 뜯어줘. 그 다음에 여기 제일 어두운 컬러를 살짝만 묻혀서 끝부분에 조금 더 진하게 음영을 줘. 아이브로우는 자빈드 서울 쉐이프업 아이브로우 펜슬.
이 샴푸 내가 훔쳤어.
왜 가져가 그걸?
어제 써보니까 괜찮다.
<laughs> 그래서 하나를 주섬주섬 훔쳐가는 거야?
응.
어이없다. 하나밖에 없어? 그것도 가져가. 그 아르간 헤어팩 그거 종류 하나 또 있는데, 그 샴푸?
샴푸야?
근데 난 그 샴푸는 괜찮던데?
어.
샴푸는 안 써봤지 너?
어, 안 써봤지.
샴푸 써봐. 샴푸 괜찮아. 오늘 비 와서 약간 그 라멘집이나 이런 데 사람 좀 없지 않을까? 근데 비 와도 사람들이 다 밥은 먹잖아, 그치? 이따가 점심에 내 친구가 알려준 해운대에 되게 맛있는 라멘집이 있다 그래서 거기를 갈 건데 오늘 웨이팅이 되게 많은 집이라 그래서 좀 걱정이 돼. 아, 눈썹 너무 진한가?
어. 앵그리버드야.
어제 너처럼?
어.
<laughs>
어제 내가 앵그리버드에서 너는 약간 오늘 그 눈썹 이렇게 붙은 화가 있잖아, 여자 화가.
뭐 이상한 사람. 프리다? 프리다 칼로?
어, 프리다 칼로.
<laughs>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면 돼.
어.
립은 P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P 틴트 미니어처 언네임드 B. 저번에 처음 틴트가 출시됐을 때도 언네임드 A라고 해서 다음에 나올 제품의 스포 같은 <laughs> 개념으로 이렇게 미니어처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미니어처 사이즈로 같이 보내주셨어. 근데 이거는 그동안 P 틴트가 좀 매트한 틴트들이 이제 위주였다면 얘는 글로우한 틴트인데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나는 확실히 입술이 좀 얇다 보니까 얇고 주름이 많거든. 내가 입술을 하도 뜯어가지고. 그래서 매트한 애들도 물론 예쁜데 매트한 것보다는 좀 이렇게 글로우한 애를 갈라야지 좀 입술이 좀 이렇게 볼륨 있어 보이고 주름도 좀 부각이 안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어반디케이 픽서를 얼굴 전체적으로 뿌려줄게. 안 나와. 나 픽서 빌려줄 두목. 픽서를 이렇게 말려주면은 오늘의 메이크업은 완성! 이제 머리를 만지고 옷을 갈아입고 올게.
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후드티 입고 어제도 입었던 야상 입고 요즘 엄청 잘 입는 흰색 바지. 비가 아까보다 더 너무 많이 오긴 하는데 그래도 여행에 왔으니까 열심히 다녀봐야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